여기 맞지 않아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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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노노노노노노노.
까꿍.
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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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여기 아니잖아. 잠깐 어디에요? 여기 잠깐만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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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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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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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엄마, 아, 뭐, 뭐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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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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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요? 어, 아, 엄마, 어, 어, 아, 여기 안 가죠. 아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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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!
Hi.
근데 나 아까 한 거 기억 안 나는데 하나도. 아, 진짜 어떡하지? 왜 안 나오는데요? 아, 왜 안 나와? 아니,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온다고? 아! 아, 죄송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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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야, 어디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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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어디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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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였어. 오른쪽으로 먼저 껐, 껐던 것 같은데? 잠깐만, 잠깐만.
Hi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른쪽이었던 것 같고요. 아, 여기 아니고 왼쪽이었던가요? 아닌데, 뭐, 모르겠네. 아래로 내려가고 오른쪽이 아니었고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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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아니야, 어디에요? 오른쪽 아니야, 어디야? 아, 아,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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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어떻게, 아, 어떻게 가요? 아, 잠깐만. 어, 숙여서 가? 어, 어떻게 가? 아, 잠시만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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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
Hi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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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뭔데 왜 문이 열려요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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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왜 문이 열리지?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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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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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이거? 뭐, 아! 왜요?
이게 재능이다. 크크크크크.
아, 잠깐만. 내 심장 소리 들려줄 수 있나? 마이크 좀 가까이 대보자. 안 들리나? 내 심장 완전 개 뛰고 있는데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아, 개, 아.